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소식입니다. 가을철로 접어들면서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서 13,000여 가구가 분양되는 등 주택시장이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에서 분양과 입주 물량이 쏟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전월세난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메르스 사태와 추석 연휴로 잠시 주춤했던 지역 분양시장이 활기를 되찾는 모습입니다. 대전은 이달 들어서만 관저지구와 학하지구 등에서 건설업체 4곳이 3천여 가구를 분양하는 등 분양 대전의 막이 올랐습니다. 활황세를 이어가고 있는 세종과 충남에서도 만여 가구를 분양하는 등 분양 물량이 쏟아질 전망입니다.
시장이 투자자와 실수요 양축이 이루어졌다면 현재 주택시장은 투자자보다는 실수요 측으로 방향이 전환된 것 같습니다.
이달과 다음 달 아파트 입주 물량도 세종과 충남에서 5,500가구에 이릅니다. 문제는 전세 시장입니다. 일부 단지는 전세가가 매매가의 70%대에 육박하고 있고 그나마 물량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여름철 비수기를 지나면서 전세가가 상승폭을 확대하는 계절적인 측면도 있지만 전세 공급의 물량 부족 정도를 체감하는 지표인 전세 수급 지수의 경우 대전 184.5, 세종 187.5 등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를 찾으시는 분들은 하루에도 한 두세 분은 오시는데 물건은 하나. 지금은 월세도 별로 그렇게 물량이 없어요.
분양시장은 활기를 띠고 있지만 전월세난은 가중되는 주택시장의 두 갈래 흐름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